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결일보 종목 클라쓰 이정열 파트너입니다. 자, 어, 영상 하단에 댓글 보시면은 어, 종목 진단이라든가 신청, 관심 가지고 계신 종목들이라든가 가지고 계신 종목들 강의 신청할 수 있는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종목 신청 해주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 이십이만 오천 원 삼십 퍼센트 어, 질문을 주셨습니다. 강의 신청을 해주셨는데, 일단 현대차의 주가 흐름들 보시면은 이십이만 오천 원이라고 말씀하셨죠. 이십이만 오천 원, 이 수준까지 주가가 올 것이냐라는 것들이 궁금하신 것 같아요. 비중이 삼십 퍼센트라고 하시니까 현금 여력이 조금 있으시다면, 이 종목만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현금 여력이 좀 있으실 거고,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현금 여력이 좀 없으실 겁니다. 근데 저는 현대차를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 어, 다른 이제 전문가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은, 어, 현대차가 지금 판매량이 좀 꽤 잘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의 성장성 그런 것들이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굳이 대응을, 어, 잡아가지, 잡아가지 않으시다고 하더라도 시간은 조금, 어, 그 길게 잡자, 여유를 있게 잡자. 뭐 물론 현대차를 우리가 투자 목적으로 접근을 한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을 안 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일단. 자, 어, 일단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 크게 뭐 세 가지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뭐 일단 실적이 좀 잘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가가 부담스럽지 않다라는 거, 뭐 그리고 지금 새로운 그런 제이의 성장세로 도약을 하는 그런 초입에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일단은 기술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지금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다시 슈팅이 나오려고 하고 있는 상황들이에요. 어, 이런 뭐 추세를 좀 벗어나려고 하는, 벗어나려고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조정을 좀 크게 받지 않고 바로 이제 돌파를 하려는 돌파 시도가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일단은 이십이만 오천 원 이 수준까지도 주가가 뭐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를 가정을 해서 열어놓자, 열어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고점에서 추세적으로 조정을 좀 받고 있다가 이 추세를 좀 벗어났다라는 것들이 뭐 기술적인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전에 저점을 형성을 한 다음에 고점까지의 이 절반 부분, 자, 어, 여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릴, 드릴 때가, 어, 저점과 고점을 항상 파악을 하셔야 돼요. 기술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 저점이 한 육만 오천 원 수준이고 고점이 이십팔만 구천 원 수준입니다. 자, 상당히 갭이 좀 크죠. 갭이 큰데 우리가 일단 시가총액 대형주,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서 주가가 절반가량이 하락을 하면은 오십 퍼센트가 하락하면은 시가총액이 절반이 날아간 겁니다. 외형이 일단 이 기업의 규모가 절반이 날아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 떨어졌을 때도 뭐 삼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삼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뭐 삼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이 구간에서 보통 지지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가 하락한 이 구간에서 이 기업이 시가총액이 절반이 날라갔어요. 절반이 날라갔는데 이 기업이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겠죠. 그러니까 현대차가 절반이 날라갔다라고 하면은 이 구간에서 더 떨어지겠냐, 절반에서 더 떨어지겠냐, 뭐 이걸 좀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뭐 그런 것들인데, 규모로 치자고 하면은 사십이조짜리가 지금 팔십 조에서 팔십 조에서 사십이 조로 확 떨어졌다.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술적인 부분들이 지금 이 구간이 저는 어, 매수 포인트다, 아, 이런 판단이 좀 되기도 하고, 실적적인 부분들을 봤을 때도 현대차가 지금 판매량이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급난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는데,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못 판다고 하더니 현대차가 세계 판매량이 첫 삼 위를 했다. 다른 굴지의 완성차들을 다 넘겨버리고 이 반도체 수급 우려들, 뭐 국내에 반도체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뭐 이런 거 위기를 좀 기회로 이용을 할 수 있었고, 반도체 난이 있었던 상황에서 자동차 생산이 계속 길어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받았고, 전기차로 인해서 전 세계에 판매를 잘 하고 있었고, 오히려 보면은 미국에서 테슬라보다 판매가, 판매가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신차에 대한 판매, 우리 현대 기아가 둘 다 판매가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쪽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계속, 어, 좀 장기적으로 유망하다라고 볼 수 있고, 전, 전 세계 판매량 삼 위, 반도체 수급난에도 빠른 대처를 해가지고 약진하고 있고 수출량이 잘 나오고 있다. 그리고 수출 지표들을 보고 있으면은 바-, 자동차 수출이 점점 이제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무역 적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반도체, 자동차 쪽으로는 반도체하고 시스템, 뭐, 시스템 반도체라든가 자동차, 반도체 이런 쪽으로는 수출이 계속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돈을 좀 잘 벌고 있다. 사실상 첫 글로벌 톱 쓰리를 판매량으로, 어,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우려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주가가 오십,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절반이 날아갔어요. 그럼 이제 이 구간에서 지지 구간을 형성을 하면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는 게, 어, 일단 기술적인 매수 포인트가 이 구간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추세를 벗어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지 구간들을 잡으면서 이 주가가 좀 상승을 하려고 자리를 좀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 주가를 좀 보자면 뭐 지금 이제, 어, 사조 오천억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가 지금 십조 가까이 영업이익이 증가가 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판매가 지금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어, 이조 삼천억, 육조, 십조 영업이익이 계속 증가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 피이알이 열한 배 수준입니다. 자, 지금 이제 주가를 봤을 때 피이알을 이피에스를 계산했을 때 만 칠천 원이고 이번 연도는 삼만 원대까지 갈 거다라고 보고 있잖아요. 지금 열한 배 수준이에요. 지금 이십만 원 수준에서 이십만 원 수준에서, 어, 여기서 만 칠천 원.
만 칠천팔백 원 수준을 했을 때 피이알이 열한 배 수준입니다. 열한 배 수준. 주가가 열 배 근사치에 있다. 열 배 근사치. 이게 주가가 비싼 측면이 있냐? 저는 봤을 때 기술적인 부분들로 오십 퍼센트가 하락한 이 구간에서도 뭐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그런 시점이었다고 보고, 뭐 저렴해져 있는, 저렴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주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상태에서 이번 연도 삼만 원까지 나온다라고 하죠. 자, 어, 이십만 원 수준에서 삼만 원. 삼만 원을 계산을 해보면 피이알 여섯 배 수준입니다. 어, 굉장히 좀 저렴하잖아요. 저렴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실적도 그렇고, 어, 성장을 외형 성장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을 계속 성장을 하고 글로벌 탑쓰리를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 안 할 이유는 없다라고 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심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현대차 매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저는 적극적으로 가치 투자에서도 그런 측면에서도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봅니다. 자, 근데 질문을 주신 게 이십이만 오천 원이라고 했잖아요. 이십이만 오천 원 수준들. 자, 이까지 주가가 좀 올라올 수 있을 가능성들이 여기 이 구간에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실적들이 증가가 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지나도 조정을 살짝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구간에 주가가 올 수 있다라고 봐요. 사상 최대 영업이익 실적들, 그런 것들이 부각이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데는 무겁진 않을 것이다. 어, 부담스럽진 않은 주가, 주가를 올리더라도 부담스럽진 않아요. 왜냐하면 실적이 이전에, 이전에 이만큼 실적이 좀 잘 나왔던 적은 없습니다. 이전에 실적이 이만큼 십조 영업이익이 이 정도 막 증가되고, 어, 사상 최고치를 이어간다라고 하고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전 주가까지도 충분히 성장하는 한번 반영이 됐을 때 이런 것들 가정을 해가지고 기대감들이 반영이 됐던 이 주가까지도 충분히 저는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어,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영업이익이 좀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어, 판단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라고 한다면, 어, 지금 주가에서 제가 이십이만 오천 원에 만약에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굳이 뭐 대응은 안 잡을 것 같아요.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이 기업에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좀 반영이 될 때 원금까지 온다라고 했을 때, 어, 원금에서 비중을 조금 축소를 시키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뭐 그때 상황에 가가지고, 어, 주가가 좀 올라오면 다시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어, 당시에 또 상황에 맞게 분석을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일단은 이렇게 뭐 참고를 해주시고, 어, 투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간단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